안녕하세요, 두수들.
진짜 소미님 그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왜요?
진짜 손발 덜덜 떨려요. <laughs> 소미 절대 못 쳐다본다고요? 저는 원래 실물 잘 안 봐요. 이게 화면으로만 <laughs> 봐요 다.
왜요?
그게 시청자분들 보기 편하시니까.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
한 보실래요?
아, 또.
아니,
와, 이 습관적 박스질 이거.
아니, 아니, 아까 뭐라고 얘기한 건데, 뭐.
와, 습관성 박스질 이거. 와, 진짜.
쳐다도 못 보네. 맞네.
말라봐요. 마음 봐드려요?
필요 없어요.
아, 맞다. 소미님 거 오늘 올라갔어요. 고백선 사람들 되게 좋아하던데.
어, 그러면 오늘 그거에도 그거 나왔어요?
네. 뭐야?
님도 못 참은 거?
아, 그거 안 넣었던데?
아, 그걸 넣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그거 진짜 아니 웃겨서 <laughs> 웃겨서 그거 못 참겠는데 나 어떻게 참았대?
체면 지켜줘.
아, 소민이 게임 안 해요?
게임은 안 해요. 게임은 서든밖에 못 해요.
서든 잘하게 생겼어요, 형이. <laughs> 하필 서든이네 씨.
일진특 서드는 존나 잘함.
아닙니다. 그거 다 편견일 뿐이에요.
쫀득. <laughs> 와, 씨. 와, 아니 이 새끼 진짜 나 무섭게 하고 왔네. 와, 씨.
어, 왜 이렇게 무섭게 하고 왔어?
아니 뭐가 무서운 거야? 아니 더워가지고 그냥 입고 온 건데?
너무 갱스터로.
아니, 당황.
아, 진짜 개 당혹스럽네 진짜로.
아니 나 진짜 화가 나.
왜?
난 맨날 무슨 일진 특집이야. 나 진짜 착하게 살았어.
<laughs> 눈이 진짜 확신의 일진상이야, 지수야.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뭘 나가는지 모르고 그냥 뭐 쫀득이 하자면 하잖아.
어.
오는 길에 맨날 제목 보면 맨날 무슨 일진이 붙어있어. 맨날.
<laughs>
내가 소개팅 시켜달라고 몇 번을 울부짖었는데.
아니 근데 지수야, 내가 소개팅 시켜주고 싶거든? 근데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장지수랑 소개팅 하려면은 여자분도 되게 화려한 사람 불러야 되는데
이야 진짜 들어오자마자 에미넴인 줄 알았다.
아 그런
장지수님.
화려한 사람이 없어.
거 괜찮다니까. 난 진심으로 임할 준비가 돼 있어, 준서가.
그럼 아 그러니까 막 뽀금이 와, 이 새끼 표정 봐, 이 새끼.
아 진지하게 이렇게 본 거지 너를.
어?
<clears throat> 구미님 착하시지?
그치.
몇 년생이지? 구미 99년생 아닌가?
몰라? 기억이 몰라?
아, 내가 동갑이 싫어.
아, 연상 연하?
연상.
아, 무조건 연상?
연하도 좋아.
아,
동갑이라.
근데 지수는.
좀 화려하게. 와, 아니 저 밖에 일진질하네. 밖에. 아니 밖에 일진질하네 진짜로.
아, 프레임 너무 심해 이거. 어?
아니, 나 너무 순하게 왔는데?
야, 네가 뭘 순해 이거 왜 비닐 쪼다구리 입고 왔어?
아니 진짜 개빡세.
아니, 무서워.
아,
아니 와이씨. 장첸이 왔어 오늘.
냉정하게 말해보자. 미미짱님 옷이랑 내 옷을 봤을 때
아, 좀 보가 좀 해주세요. 그래.
나 배가 벗어.
캐주얼하잖아 솔직히.
이건 좀 심했는데? 와.
아, 더워가지고.
아, 형.
어?
아, 왜 안경 껴서 일진 아닌 척해?
아, 야, 눈이 너무 안 보여. 아, 이러고 있어?
<laughs> 와, 와, 씨.
아, 이러고 있어.
한중미 통합은 뭐야?
어. 누가 중국인지랑 설명 좀 제발.
아, 근데 얘네 진짜
아씨.
어.
전형적인 한국 일진이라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한중이.
아니에요. 노진구가 짚고 있냐 오늘? <laughs> 야, 일 노렸지 이거.
살짝 노란색으로.
아, 난 걱정했다니까?
뭐 왜?
너가 좀 세게 입고 오라 그랬잖아.
아, 그니까.
어, 나 걱정해. 나 센 옷이 없는데?
난 진심으로 단톡에 말하는 게 진짜야, 진짜로.
그런가?
나 진짜로.
아.
난
형 너무 선하게 생긴겨.
음.
어떻게 해도 부드러운데 어떡하죠?
아, 진짜로.
아니 너 진짜 미국 일진 같아 너 지금.
<laughs> 뭐라고?
그니까 봐봐, 막말로 우리도 이러고 있잖아?
어.
착해.
혼자 산 안경 씌우면 되지
이거 가려봐봐요, 타투.
아니, 그니까 이러고 있으면
않냐?
타투 가리고 이러고 있으면 나도 착해.
돼.
<laughs> 어, 좀 착해 보이는데? 나쁜 상으로 해봐.
나쁜 상?
어.
나쁜 상으로 해주지 이거.
아, 왜 나쁘게 만드는 거지, 사람을?
이거 이렇게 약간 여기까지 눌러요.
와. 나 워킹데드에서 본 거 같아.
달라질 수 있어.
무슨 소리야?
<laughs> 워킹데드에서 본 거 같아.
그게 무슨
어?
어, 나도.
소리야? 야, 너가 할 말은 아니야. 너 이거 있잖아, 똑같은 거.
어, 나, 아, 있지, 나 이제.
입고 와봐.
나 이제.
아, 입고 와봐, 입고 와봐.
아, 내 겨털이 너무 많아서.
아, 입고 와봐. 아, 이게 가리고 입고 와봐. 이거 개 이쁜데?
어, 이쁜데?
우와, 잘 어울린다.
어, 이쁜데, 이쁜데?
후원 대표인 거지.
애들 왜 이렇게 커, 몸이?
어? 나 등치가 커졌어 지금.
어, 그러니까 애들 왜 이렇게 몸이 커?
어?
저 근데 저
방금 당시 탁
예! 예!
야, 좋다!
쫀득. 관상 본 적 있어요? 세 분 다?
관상 한 적 있죠.
아니, 본 적 없어요.
난 한 번도.
과 시절에 한 적 있어.
아, 그래?
무슨 동물상 나왔어?
노딱 먹었어.
왜 노딱 먹었어?
아, 노딱했어. 내가 무도 그 관상 보고 따라해보고 싶어서 머독, 형독, 광성, 재원 막 이렇게 해서 관상 특집 했거든요. 근데 누구였더라? 누가 노비상 나오고. 아, 그래서 노비란 단어 때문에 노딱을 먹었어.
아, 진짜?
아, 뭐?
오늘 주제 그건데? 그 관상 과학인가?
<laughs> 아, 난 근데
<laughs> 관상.
아, 진짜 존나 억울하다.
나는 유튜브 댓글 보면서 나는 그 댓글이 제일 싫어. 내가 관상 볼 줄 아는데 이 새끼 옛날부터 터질 관상이었음. 대체 어떤 통계로 그러는 거야 진짜로.
아, 맞아. 아, 맞아.
관상 진짜 선해 보이는 사람한테도 그 댓글이 달린다니까?
그니까 뭐 아무튼 근데 소미님 본 적 있어요 관상?
아, 술 먹고 술 취해서 한번 길거리에 한번 딱 한 번 봤던 것 같아요.
그래?
네.
길거리에서?
네, 길거리 이제 돈 뜯는 할아버지들.
돈 든다. <laughs> 길거리에서.
돈 할아버지?
원래는 막 2만 원 내라 했는데 뒤에 가서 5만 원 내라.
어.
그래서 술 취해서 그냥 5만 원 냈.
술취도 5만 원 내고 관상 봤어요? 뭐래요?
돈 더 많다.
저 연애 아니 <laughs> 연애관상 이런 걸 봤는데
어?
어.
우리 그것도 보자.
뭐?
그 연애복 이런 거.
연애호? 그래.
어.
아니 진짜 외로워?
외로워. 요즘 진짜 일만 하고 살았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소개팅 해달래 맨날.
나 외로워.
아니 그 미미짱 안 외로움?
나?
어.
난 괜찮아?
미미짱 요즘 그 핑크빛 물결이야.
아이씨.
어 진짜?
어.
누구랑?
미도님이랑.
아니야, 억지로
아 진짜? 나는 미도?
어.
와나나 미쳐가지고 억지로 그러는 거야.
미도 착해. 미도 착해. 내 봄날은 어디?
좋으신가 봐.
아, 좋으신 게 아니라 봄날이 아니 아무 연관이 없는데.
아니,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시니까.
그니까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나 봐.
<laughs> 그러니까.
미미짱 웃상이 아니었는데 최근 들어 수상할 정도로 웃상이라는데?
아, 개소리야.
맞아 맞아.
행복한가 봐.
우리가 또 영어과거든. 둘 다 영화과야. 아 여기도
어, 맞.
셋.
영화과인가? 아 여기도
영화과.
셋 다.
영화과구나.
어. 우리 셋
어.
아,
다 영화과래
그러면
남자 셋 다
생각해보니까.
할 수 있는 특집이 많을 텐데 왜 맨날 일진상에 부르냐고.
영화과네.
아 나는 뭐 늘 일진이 붙어있어 특집마다.
<laughs>
아니 근데 잘 어울려. <laughs> 미미짱
그래서 미미짱을.
아 난 솔직히 문신만 없으면 진짜 착하게 생긴 상이야.
진짜 아니야.
아 문신 가리니까
너 마스크 끼면 진짜 개무섭게 생겼어, 지수야.
아 근데 내가 눈이 좀 세게 생기긴 했어.
어. 그니까
근데 이렇게 여기가 좀 착하잖아.
눈이 진짜 그 갱스터 눈이야.
아 근데 눈이 조금 세게 생기긴 했어 이렇게.
어. 진짜 개무서운데?
아, 근데 나 좀 이렇게 그거 같냐?
뭐?
그쪽 사람 같냐 진짜? <laughs> 왜 이러지?
<laughs> 나 조심해.
아, 그러니까 아니,
민감해 조심해 진짜.
아니 왜 그쪽 그냥
아
아니 그쪽
그렇다고.
그니까 어.
사람.
저만 그림체 다르다고요?
아니 쫀득이도 똘똘이, 아니 똘똘이 안경 벗으면 똑같아.
살쪄서 그래.
아니 여기요 저기요 사람들.
속옷 탔다는 뜻입니다 형님.
아.
레이스도 달렸다?
레이스도 달렸대요.
나도 이거 봤는데 어제.
족 같은 거 달렸다. 아, 족 같은 것도 달렸다는 뜻입니다 형님.
지금 만져보고 싶지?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움직이는 줄 알았어요.
언젠가.
개 좋아하는데?
아니, 그 아니
말이 험악하게 나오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 왜 안 좋아하면서 안 좋아하는 척함?
아, 드립. 아니 드립. 아니 뭐 잘 몰라가지고 안 친해서 안 친해.
안 친한데 만져보고 싶다.
아니 야, 그래지요.
와.
아 그래? 아 그래?
와.
죄송합니다.
역시 관상 과학이라니까.
부럽다. <laughs> 야 네가 때문에 유튜브에 그런 댓글 달리는 거야.
어.
근데 진짜 근데 살면서 못되게 생겼다라는 말 들어보지 않았어 남한테?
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와 눈 선하게 뜨는 거 봐. 좀 계열받아 저거.
<laughs> 아니 똘똘이 안경 벗으면 똑같다니까?
와 <laughs> 진짜
나
아 진짜 아니
계열받아.
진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더라.
알겠다. 없어요?
어?
없어요?
좀.
그쵸?
나는 결이 달라.
넌 띠껍다는 소리 많이 듣지 않았어?
난 그래도
<laughs>
그래서 되게 오히려 약간 신기해.
왜?
그러니까 막 술자리 이런 데서 보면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싸가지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착하시네요 이러면서
예의 엄청 바르니까. <laughs> 예의가 엄청 바르시거든. 맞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사람 같으시네요 막 이러면서.
소미님은 어때요?
뭐야?
소미님은 지수처럼 뭐 싸가지 없는 줄 알았는데 와, 되게 착하시네요 이런 거 이렇게.
아, 저는 진짜 많이 들어요. 생각보다 얌전하다? 그거.
미미짱은 얼굴 그대로네.
<laughs> 생긴 거 방금. 아니 그냥 이거 나는 목욕탕에서 어릴 때 이렇게 끝에서 끝으로 빡 나왔어 이렇게 알지?
어. 어, 어,
어디 잠수해가지고 빡 나왔는데 아저씨가 딱 나보더니 아 새끼 뭐 어떻게 생겼네 이거 이런 적 없어?
어.
아 나는 진짜 개많이 당했어 진짜로. 아 나 형들한테 맞은 적도 있어 진짜. 아니 구라가 아니라 진짜로.
나도 맞은 적 있어.
진짜 그냥 강 지나가다가 그쵸?
맞은 적 있어. 주말마다 여는 그 시장 뭐지?
아 장날
장날
그 막
시장.
어.
유희왕 팔고 그랬단 말이야.
어.
근데 나 유희왕 좋아해서 중학교 때 유희왕을 사러 그냥 돗자리에 앉아 있었어.
응.
근데 갑자기 따라오래.
응.
그때 너는 진짜 못되게 생겼다 이러면서 계속 개 때렸어 진짜로.
<laughs>
진짜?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유희왕 카드 훔쳤거든.
어. 어.
화가 나가지고.
그래?
관상 과학이네.
어.
<laughs> 관상은 과학.
내가 알아봤는데 이 새끼 중학교 때부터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생긴 대로 사네.
관상 과학이네. 그 형들이 관상 잘 보네.